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2018년 11월 21일 수요일 매수매도약 들어왔고요. 오늘도 시장 종합부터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제일 중요한 자리인 2070, 2064였죠. 그러니까 그 2063 위에니까 2064 장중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코스피 지수가 2064를 갖다가 이상에서 끝나면 다시 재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수급 흐름 자체가 워낙 불안정하기 때문에 제가 코스닥 쪽은 그렇게 지수상으로 볼 때는 많이 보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야간장 시작을 했네요. 야간장 시작을 했는데 야간 선물 같은 경우가 지금 0.19 플러스이고, 지금 미국 미니 나스닥이라든지 지금 S&P 선물 플러스이기 때문에 아마 미국 같은 경우도 장이 살짝 떠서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내일 장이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안 올랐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올라서 끝난다고 하면 우리가 또 갭상승을 해서 또 찍어 누를 거기 때문에 우리가 슈팅 나올 자리라든지 아니면 그 기관이나 외국인이 모아서 2100을 다시 돌파시키는 시점이 조금 더 늦어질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고요. 어쨌든 뜬다고 하면 장 시작해서 좀 갭이 많이 뜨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2100선까지 올라오면 요번에는 누가 수급이 밀어 올릴지는 모르는데 강하게 밀어 올리지 않으면 또 2100선에서 또 한 번은 어느 정도 매도를 해줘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수급의 흐름 자체가 지금 바뀌었어요. 뭐냐면 지난번에 처음에 2100을 돌파할 때는 외국인이 수급을 올려갖고 돌파를 시켰었는데 두 번째 올릴 때는 기관이 올렸었죠. 근데 그 기관 중에도 2100만 되면은 매도를 했던 금융투자가 올렸었기 때문에 수급의 흐름이 똑같이 2100을 돌파했다 그래도 조금 다른 흐름을 보였어요. 그러고선 지금 또 기관이 매수를 하면서 끌어올리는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외국인들은 계속 선물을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선물을 매수를 했는데 이제 현물까지도 같이 매수를 해서 기관 외국인 쌍끌이가 들어온다고 하면서 2100을 돌파시키면 아마도 조금 지난번보다는 강하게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2100 돌파를 한 다음에 이제 눌러주면은 그때부터는 2100짜리가 이제 지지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지 않는다고 하고 또 이런 식의 흐름이 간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2100에서는 매도로 대응하는 거. 어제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릴 때 이제 이게 자꾸 시장 종합에 대해서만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자꾸 이 수급의 흐름이 꼬인다 그러잖아요. 꼬여가지고 제가 어제 차트로다가 보고선 설명을 드렸었는데 아마도 그렇게 대응을 하신 분이면 오늘 매수하는 날이 맞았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2064 아래가 매수 라인이었는데 2064 아래에서 아예 2050선까지 거의 갔다 갭하락이 생각보다 심하게 돼서 거기서 내려가는 거 보고선 수급 흐름만 있으면, 이 수급의 흐름만 있으면 매수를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수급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어제 제가 삼성전기는 조금 더 빠질 수도 있어도 일단은 매수하고 싶어서 매수했다 그랬고, 오늘도 또 추가로 매수를 하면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지금 104,500원에 최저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꽤 많이 올라왔는데, 오늘 만약에 한 10% 정도가 그 저점에서 올라왔다고 하면 저는 아마 매도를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매도를 걸어놓은 지점까지는 안 올라왔기 때문에 제 평단가 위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매도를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장 흐름 자체가 어쨌든 간에 상승으로 조금은 바뀌었기 때문에, 물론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비차익 같은 경우가 지금 1250억이 빠져나갔는데, 이게 수급의 흐름이 바뀌는 거라서 이런 현상을 보이는 것 같고, 실질적으로 이거 빠져나간 거에 비해서는 지금 물량 들어온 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수치상으로는 매수를 하지 말아라는 수치가 나오는데, 갭하락했기 때문에 이 방향성을 조금 다르게 봤어요. 저 같은 경우는 매수하는 자리에서 일단은 저기 현물 수급이 어디가 들어오는지를 봤을 때 기관이 들어오는 거를 확인했고, 이거는 느낌상으로라도 오후에는 장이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서 제가 그 오전에 내려갔을 때 최대한 저점을 잡으려고 해서 저점을 잡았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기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삼성전기, 하이닉스 이런 쪽에 주력 그 비중이 들어가 있고, 그 중에서 삼성전기가 가장 주력이 많기 때문에, 그 제 비중이 가장 많기 때문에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이 제 검색식에서 보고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꾸준히 봐왔던 종목이에요. 뭐 이거 주식 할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몇 년을 봐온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매수를 하는 거지, 그거는 이제 검색식으로다가 하는 방식은 아니다라는 거를 저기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야간장 뭐 이 정도 선이면 특별히 미국이 뭐 갭 상승해갖고 막 올라올 것 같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 보합선만 유지해줘도 우리가 약간만 뜬다고 해도 눌렀을 때 마찬가지로 2064 자리를 조금만 지켜준다고 하면 그 자리 부근에서 슈팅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2064 코스피 지수가 내려가면 거기서 수급의 흐름만 뭐 엄청 나쁘지 않다고 하면 거기서 그 아래쪽에서 잡는 거는 아마도 2100선까지는 수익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지금 뉴스 같은 거 나오는 거 보면은 미국 때문에 더 빠질 것이다, 1800까지 열어놔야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물론 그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쓸 수는 없어요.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또 수급의 흐름 자체가 뭔가 이렇게 안 맞아요. 그러니까 꼬여있는 듯한 흐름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도 풋옵션이랑 콜옵션 보면은 외국인이 하방 포지션이죠. 하방 포지션인데 이게 하방 포지션이라고 볼 수 없는 게 실질적인 퍼센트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하방 포지션을 잡은 거고, 기관 같은 경우는 옵션까지도 지금 상방 포지션을 잡고선 올렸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이 기관하고 외국인만 보면 되는데, 이 수량을 갖다가 어느 정도 맞춰주는, 이렇게 뭐라 그러지, 맞춰줄 때는 그 매수 매도가 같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뭐 양매수 양매도가 나오기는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콜옵션 오른 거 양이랑 풋옵션 오른 양을 보면 실질적으로 그렇게 변동성이 크지는 않았어요. 이 변동성 지수를 보면 그 한쪽 방향이 커지면 이 변동성 지수가 커지거든요. 근데 변동성 지수가 여전히 최근에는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제가 조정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하는 거고, 어느 한쪽으로 변동성 지수가 커지게 된다 그러면 큰 하락이나 큰 상승이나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렇게 좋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안정적인 흐름을 가고 있기 때문에 수급만 조금 이제 외국인 수급만 조금 받쳐서 들어와주고, 개인 수급이 조금만 지금 많이 가라앉았죠. 그래도 개인 수급들이 많이 가라앉았는데 이게 올라가면서 조금씩 마이너스가 돼준다고 하면 저기 2100을 좀 강하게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으로 올릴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대북주 쪽으로다가 오전에 유인을 해놓고 대북주 빼면서 결국에는 진짜는 화장품이었죠. 화장품 쪽으로다가 해서 올렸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엊그저께였나요? 3일 전인가 이틀 전에 에이블 CNC를 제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거 저기 검색한다 해서 추가 매수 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게 상한가 나오는 바람에 제가 10%에서 한번 팔고 20%에서 한번 팔고 상한가에 팔고, 그런 다음에 이제 나머지 물량은 내일 아마도 시작에 갭이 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아마 전량을 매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더 봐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욕심을 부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제 원칙이 있는데 그 원칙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아니면 좀 수익이 크게 났다 그러면 조금 더 가져갈 수는 있는데, 이게 완전 상승장이라는 느낌이 아직은 없어서 아마도 내일 갭 상승을 하면은 에이블씨엔씨 같은 경우는 아마 전량 매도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더 올라가더라도 그거는 내가 먹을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짧은 시간에 20% 이상 수익이 났으면 그거는 나쁘다고 생각을 하진 않기 때문에 매도로 아마 대응을 할 것 같습니다. 뭐 상황에 따라서는 저도 또 사람인지라 조금 그때그때 느낌은 달라요. <laughs> 저도 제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어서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한번 차트 한번 볼게요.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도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요 라인이 어디 갔어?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 2064 요 라인이에요. 여기 종가만 했던 부분. 지금 요 부분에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래도 흐름을 어느 정도 맞춰주고 있어요. 이 아래쪽에서 매수를 하면 그래도 수익이 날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일단은 지금 요 검정색 라인 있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갖다가 사실은 돌파를 해줘야 돼. 이 위에 앉는 게 더 안전한데 지금 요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아마도 내일 갭상승을 해서 여기 위에서 시작을 해서 뭐 아래로 흔들다고 해도 종가상에서만 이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2085선이죠. 제가 원래 2085선 어제도 여기를 넘어서서 끝나야 되는데 이 아래에서 끝나서 오늘 한 번 더 내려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랬는데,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는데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내려갈 줄 몰랐어요, 저도. 그래서 아, 잡아야 되겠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던 거예요. 잡아야 돼. 요 아래로 내려갔으니까. 어제도 제가 방송에서 매수매도 요약할 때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요 아래쪽으로 다 내려갔을 때는 매수로 대응하는 게 괜찮을 거다라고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선 그어보면 요 라인. 어제도 설명드릴 때 여기 한번 돌파한 다음에 요 아래 라인에서 잡은 건 다 수익이 난다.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그리고 요 날도, 그리고 요 날도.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서 요까지는 2100선이면은 어디죠? 여기쯤, 지금 여기가 2100선일 거예요, 아마 여기가. 요 라인. 요 라인까지는 수익이 날 수 있다. 그럼 요 위에서는 일단은 매도하는 게, 요 위에서는 매도로 다 대응을 하면 여기서 맞고 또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의 흐름을 보고선 매수 매도를 하는 건데, 오늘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올라간 종목, 그러니까 overshooting이 나온 종목을 제외하고는 저 같은 경우도 overshooting이 나오면 파는 이유가 이 지수에 비해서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거예요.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올라가는 종목이 원래 더 올라가요. 더 올라가는데 올라간다고 해도 overshooting이 나온 종목은 여기까지 가기 전에 이미 다시 내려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다른 종목으로 올라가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overshooting이 나온 종목에 대해서는 일단 매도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코스닥 차트도 보면은 보여드리기는 하는데, 코스닥은 이제 지수로 맞추기가 힘들어요. 이 지수상으로다가 <clears throat> 요것도 마찬가지기는 해요. 여기 요 아래 부분에서 매수하면 된다고 했는데, 여기서 매수하기가 참 애매했던 부분이 여기는 여기까지 내려갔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까지도 충분히 아래 라인까지도 봐야 된단 말이에요. 670선까지. 심지어는 650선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갖고, 이제 코스닥보다는 아무래도 제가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쪽으로다가 아무래도 조금 더 집중하는 모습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코스닥은 이제 흐름을 읽기가 조금 어려워요. 저 같은 경우도 지수상의 흐름을 읽기는 조금 어렵고, 수급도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 보이는 수치와 좀 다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매수매도 요약 칠판 보시면 이제 제가 조금 오늘은 바꾼 게 많죠. 오늘은 이제 뭘 바꿨냐면 여기 1번 검색식 요거 이제 아예 바꿨어요. 요게 급등주 따라잡기가 원래 4번에 있던 거였나요?
4번에 있던 거를 1번으로 올렸고, 그리고 왜 요거를 내렸냐면 요 급등 조건 충족 중. 그러니까 얘가 쉽게 말하면 급등의 조건을 지금 충족하고 있는 종목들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제가 조건들을 넣어서 급등하기 전에 있었던 현상들을 이렇게 검색식으로 만들어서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아래 나오는 종목들은 급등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둔 종목이지, 여기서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급등하는 거 아니니까 이제 매수를 하실 때는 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하시고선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시고선, 근데 급등하는 종목들이 아마도 많이는 나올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낮은 가격대에서 나오고, 오늘 제가 매수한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한 거란 말이에요. 보면은 지금 오늘 매수한 거 삼성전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제가 들고 있는 종목이고 주력 종목이다 보니까 요거는 검색식으로 매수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CMG제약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매수한 거예요. 여기 나오는 거 보고선 여기서 매수를 했던 부분이었고, 지금 조금 수익으로 마감을 했는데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그리고 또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디서 매수했냐면은, 에스피지는 오늘의 관심 종목이라 그래서 여기 아래 지금 노란색 자막 지나가고 있죠. 노란색 자막 지나가고 있는데, 요게 뭐냐면은 원래 1번에 있던 검색이었는데 제가 1번 검색식을 설명드릴 때 뭐라 그랬냐면, 요거는 아마 장 전에 나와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들어와 있으면 장중에는 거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이거 뭐라 그래서 장중에는 거의 변화가 없어서 요거를 갖다가 제가 여기다가 안 넣어놓고 그냥 요 노란색 자막으로 해서 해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기도 지금 써놨는데 장 시작 전에 요거를 올려놓는다고 해서 여기다가 이제 원래 제가 신규 매수하게 되면 신규 매수한 종목에 대한 뭐 이제 단가를 적어놓는다거나 그랬는데, 사실상 이 체결 내역 통보 여기 다 나오잖아요. 제가 매수한 단가 얼마고 매도한 단가 얼마고 실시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이 노란색 자막을 어떻게 이용할지를 마땅히 정하지를 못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아마도 내일부터는 여기다가 이제 그거를 적어 놓으려고 지금 계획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방송 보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노란색 자막 보시면 거기에 이제 미리 나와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이 종목을 다 사는 건 아니에요. 노란색으로 나와 있는 걸 다 사는 건 아니고, 여기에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오늘의 말 그대로 관심 종목이니까 관심 종목을 보시고선 매수하실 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이블씨엔씨하고 그날 같이 나왔던 종목이 뭐가 있었냐면은 그거 있었죠. 제가 그날 아마 방송을 보신 분은 아실 건데, 그날 제가 설명해 드릴 때 그날 나왔던 종목이 이치한불 그렇게 나왔었죠. 에이블씨엔씨, 이치한불 두 개가 나왔었는데, 저는 그 중에 에이블씨엔씨를 선택하겠다고 해서 에이블씨엔씨를 잡아서 지금 오늘 여기 보면은 10%에서 한번 팔고 20%에서 한번 팔고 30% 한번 팔고 이렇게 저기 상한가에 팔고 내일 다 매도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부분이었고, 분할로 매도하면 사실은 제가 분할로 매도를 안 했으면은 상한가까지 버티기가 힘들어요. 중간에 막 흔들리니까. 물론 수익 중이긴 한데 그 수익을 또 놓치고 싶지 않은 게 사람 마음이다 보니까 이렇게 밑에서 분할을 매도를 했기 때문에 위에까지 갈 수 있는 사실은 정신적인 그런 힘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올라간다고 생각은 했어도 매도를 할 자리에서는 그냥 매도를 했던 거예요. VI 자리예요. 거의 여기가. 지금 VI 되는 자리들 근처 매도를 한 거기 때문에 더 간다고 하더라도 상한가까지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오늘은 상한가 안 가더라도 뭐 다음에 간다고 하더라도 상한가에 걸어놓고 있었죠. 근데 이제 상한가까지 가서 마감을 하는 바람에 내일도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고, 저한테는 그렇게 해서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시키는 방법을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맞지는 않지만 그래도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수익 얻어가라고 제가 나름대로 검색식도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켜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잡는 것들은 아무래도 조금은 승률이 조금 더 높을 거예요. 이제 장이 올라간다고 했을 때 2100 사이에서 내가 종목을 어느 정도 잡아서 올라가는 것들은 수익 나기가 조금 나쁘진 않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십니다. 오늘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잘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 내일 2064 밑으로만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하락 흐름은 당분간 나오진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저는 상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또 뭐 특별히 할 얘기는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